안녕하세요. 최성은입니다. 오늘은 단어처럼 외워야 하는 중국어 표현 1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인데요. 이번 기회가 지나가면 다음 기회는 없다. 기회는 지금밖에 없다가 되겠습니다. 중국어 문장 보겠습니다. 请大家别错过这千载难逢的机会 하고 밑줄 친 빈칸 있는데요. 请은 상대방에게 어떤 일을 부탁하거나 권할 때 쓰는 경어가 되겠습니다. 大家는 모두 여러분을 뜻하고요. 别는 뭐뭐 하지 마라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错过는 기회나 시기 등을 놓치다, 잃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千载难逢은 성어로서 천재일우, 천년에 한 번 만나기 어렵다, 좀처럼 얻기 어려운 절호의 기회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机会는 기회를 뜻하는데요. 请大家别错过这千载难逢的机会에서 这千载难逢的机会는 이 错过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请大家别错过这千载难逢的机会는 여러분, 이 천재일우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밑줄 친 빈칸에 이번 기회가 지나가면 다음 기회는 없다. 기회는 지금밖에 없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표현 들어가야 하는데요. 그 표현은 过了这村没这店이 되겠습니다. 过는 지나다, 거치다, 통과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村은 마을, 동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店은 여기에서 여관, 여인숙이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过了这村没这店은 직역을 하면 이 마을을 지나면 묵을 곳이 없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过了这村没这店은 이번 기회가 지나가면 다음 기회는 없다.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한다. 기회는 지금밖에 없다라는 뜻으로 확장되어 쓰이고 있습니다. 请大家别错过这千载难逢的机会。过了这村没这店은 여러분, 이 천재일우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번 기회가 지나가면 다음 기회는 없습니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적게 잡아도 적어도 인데요. 중국어 문장 보겠습니다. 广场里的人 하고 밑줄 친 빈칸 있습니다. 有2万多 했는데요. 广场은 광장을 뜻하고 里는 속 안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广场里的人은 광장 안에 사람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고요. 多는 수량사 뒤에 쓰여서 부정확한 나머지 수를 표시하는데요. 이어 남짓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有2万多는 2만여 명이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럼 여기 밑줄 친 빈칸에 들어갈 적게 잡아도 적어도 라는 표현은 少说也가 되겠습니다. 少说는 일반적으로 말을 적게 하다, 말을 삼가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데요. 이 少说 뒤에 也가 오는 경우에 적게 잡아도 적어도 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广场里的人少说也有2万多는 글자 그대로 보면 광장 안에 사람은 적어도 2만여 명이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자연스럽게 옮기면 광장에 있는 사람은 적어도 2만여 명이다로 할 수 있겠습니다. 한 문장 더 보겠습니다. 他粗算了一下，这次 하고 밑줄 친 빈칸 있습니다. 得花费5000元 했는데요. 여기 밑줄 친 빈칸에 역시 少说也가 들어가겠습니다. 粗는 대충, 대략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算은 계산하다, 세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一下는 동사 뒤에 놓여서 좀 뭐뭐 해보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는데요. 他粗算了一下는 그는 대충 계산을 좀 해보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这次는 이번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 得는 시간이나 금전 등이 걸리다, 필요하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발음은 得가 되겠습니다. 花费는 비용, 경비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여기 5000元은 인민폐로서 5천 위안이 되겠습니다. 这次少说也得花费5000元은 이번에는 적게 잡아도 5천 위안의 비용이 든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他粗算了一下，这次少说也得花费5000元은 그는 대충 계산을 해 보았는데 이번에는 적게 잡아도 5천 위안의 비용이 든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표현인데요. 이곳 저곳을 샅샅이 뒤지다가 되겠습니다. 我把整个房间 하고 밑줄 친 빈칸 있습니다. 可还是找不到那块见鬼的手表인데요. 把는 개사로서 일반적으로 동작 작용의 대상, 즉 목적어를 동사 앞으로 전치시킬 때 쓰이고 있습니다. 整个는 전체의 온통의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房间는 방을 뜻하겠습니다. 可는 이 문장에서 그러나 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 접속사로 쓰이고 있고 还是는 여전히, 아직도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找不到는 찾을 수 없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요. 块는 덩어리나 조각을 세는데 쓰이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见鬼는 이상야릇하다, 귀신고칼 노릇이다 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 手表는 손목시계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可还是找不到那块见鬼的手表는 그러나 여전히 그 귀신이 고칼 노릇인 손목시계를 찾을 수 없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밑줄 친 빈칸에 이것 저곳을 샅샅이 뒤지다 라는 표현 들어가야 하는데요. 그 표현은 翻了个底朝天이 되겠습니다. 翻은 뒤집다, 뒤집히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 翻은 다의어로서 찾기 위해서 뒤지다, 헤집다 라는 뜻도 지니고 있습니다. 底는 밑, 바닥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朝天는 하늘을 향하다, 위로 향하다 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翻了个底朝天는 글자 그대로 보면 바닥을 뒤집어서 하늘을 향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물건을 찾기 위해서 이곳 저곳을 샅샅이 뒤지다라는 의미로 확장되어 쓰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我把整个房间翻了个底朝天，可还是找不到那块见鬼的手表는 나는 방 전체를 샅샅이 뒤졌지만 여전히 그 귀신 고칼 노릇인 손목시계를 찾을 수 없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졸다, 선잠이 들다인데요. 중국어 문장 보겠습니다. 夏天是个容易 하고 밑줄 친 빈칸 있고요. 的季节 했는데요. 夏天은 여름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사 个가 쓰이고 있는데요. 이 个 앞에 수사 一가 생략된 형태가 되겠습니다. 容易는 뭐뭐하기 일수다, 뭐뭐하기 쉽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 이 容易 뒤에 동사가 직접 놓이는 경우가 많겠고요. 어떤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비교적 큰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季节는 계절을 뜻하고 있는데요. 그럼 여기 밑줄친 빈칸에 들어갈 졸다, 선잠이 들다라는 뜻을 지닌 표현은 打瞌睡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夏天是个容易打瞌睡的季节는 여름은 졸기 쉬운 계절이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午后阳光温暖，他坐在窗前看书，不一会儿就开始 하고 밑줄 친 빈칸 있습니다. 여기 밑줄 친 빈칸에는 역시 打瞌睡가 들어가겠습니다. 午后는 오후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阳光은 햇빛, 햇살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温暖은 따뜻하다, 따스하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고요. 坐는 앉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在는 동사 뒤에 놓여서 보어로 쓰이고 있는데요. 시간이나 장소, 범위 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窗前는 창문 앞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他坐在窗前看书는 그는 창문 앞에 앉아서 책을 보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不一会儿은 머지않아, 얼마 안 있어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고요. 就는 곧, 바로라는 뜻으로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발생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开始는 시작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不一会儿就开始打瞌睡는 얼마 지나지 않아 졸기 시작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午后阳光温暖，他坐在窗前看书，不一会儿就开始打瞌睡는 오후에 햇살이 따스해서 그는 창문 앞에 앉아 책을 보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졸기 시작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표현인데요. 좋지 못한 꼴을 보게 될 거야. 창피를 당할 줄 알라고가 되겠습니다. 劝你别管闲事，否则 하고 밑줄 친 빈칸 있습니다. 劝은 타이르다, 충고하다, 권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别는 뭐뭐 하지 마라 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管은 간섭하다, 참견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闲事는 남의 일, 자신과 상관없는 일, 쓸데없는 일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管闲事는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다, 남의 일에 간섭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劝你别管闲事는 너한테 충고하는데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지 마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否则는 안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럼 여기 밑줄 친 빈칸에 들어갈 좋지 못한 꼴을 보게 될 거야. 창피를 당할 줄 알라고 라는 뜻을 지닌 표현은 有你好看的가 되겠습니다. 好看은 아름답다, 보기 좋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뜻 외에도 好看은 난처하다, 웃음거리가 되다, 창피를 당하다, 망신을 당하다 라는 의미도 지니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劝你别管闲事，否则有你好看的는 너한테 충고하는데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지 마. 안 그러면 좋지 못한 꼴을 보게 될 거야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如果你不按我的要求做 하고 밑줄 친 빈칸 있는데요. 이 빈칸에 역시 有你好看的가 들어가겠습니다. 如果는 만일, 만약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按은 개사로서 뭐뭐에 따라, 뭐뭐대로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要求는 요구, 요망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如果你不按我的要求做는 만약 내가 나의 요구대로 하지 않는다면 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如果你不按我的要求做，有你好看的는 만약 내가 나의 요구대로 하지 않는다면 좋지 못한 꼴을 보게 될 거야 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단어처럼 외워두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중국어 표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반가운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